네. 부활에는 엄청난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예. 오늘은 부활주일이죠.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이 성탄절과 부활주일만큼 정말 기쁘고 감사한 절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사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그 시신이 무덤에 안치되시고 그리고 안식일이 지난 그 이후 첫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가 무덤에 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 뵈었죠. 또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8절에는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사 게바와 12제자 그리고 500여 형제들에게 보이셨으며 또 사도 바울에게도 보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사도행전 1장 3절에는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이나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을 격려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과학도 고고학도 너무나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성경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이 점점 더 증명이 되고 있지를 않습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부활은 기독교에 있어서는 가장 핵심적인 신앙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단순히 예수라는 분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실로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첫째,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뿐이지 우리와 같은 인간이 아니시라 그분은 오시리라고 예언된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는 것이며 그러기에 예수님은 신, 즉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 중에 그 누구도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 사람은 없지요. 죽었다가 잠시 이제 다시 살아나서 이렇게 잠시 사는 사람은 있는데 그런 사람도 때가 되면 다시 죽지요. 그런 걸 부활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죽임을 당했어도 스스로 다시 부활하셨다면 이것은 이미 인간의 수준은 아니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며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이시라는 것이 부활로 말미암아서 확실하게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아멘. 둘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부활은 그 인간의 죄로 말미암은 결과물, 즉 사망을 이겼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는 십자가의 대속으로 그 값이 다 치루어졌고 이제 그 결과인 죽음마저 다 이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이신 하나님은 그 스스로가 생명과 죽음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온 세상에 천명하신 것입니다. 이 땅과 하늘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천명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만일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를 믿는 신자들도 부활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신자들은 영혼뿐만이 아니라 육신마저 부활하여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과 같이 변화된 몸으로 부활되어서 다시 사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0절, 21절, 23절에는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왔으니 누구예요? 아담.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예수 그리스도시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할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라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자들은 우리의 영혼은 물론이요, 우리의 육신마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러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다만 영혼과 육신의 구원의 시기가 다른 것이지요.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먼저 구원을 받는 것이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의 육신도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언제요?
재림.
재림 때. 아멘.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먼저는 우리처럼 영혼이 구원받고 죽은 사람들의 몸이 부활되고, 그 다음에 그때까지 살아있는 사람들, 성도들은 변화된 몸, 즉 구원받은 몸으로 부활하여 재림하시는 주님을 다 같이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너무 감사하죠? 네. 그러나 그때에 구원받은 몸은 육신은 육신이로되 지금의 우리의 육신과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처럼 변화된 몸으로 부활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몸은 분명히 부활하셔서 무덤이 빈 무덤이 되었고, 내 몸에는 뼈와 살이 있다, 만져봐라 하시면서 생선도 드셨죠. 그랬는데 동시에 문이 닫힌 방 안에 어떻게 들어오셨는지 통과해서 들어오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몸도 예수님의 몸처럼 변화된 몸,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서 죄와 질병이 없는 영원히 사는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셋째, <clears throat> 부활의 의미는 이것만이 아니에요. 그것은 이제 십자가로 인간이 저지른 죄의 값도 다 치루었겠다. 거기다가 죄의 결과물인 사망까지 다 이겼겠다. 이제 어둠의 영들은 우리를 해롭게 할 아무런 근거도 권리도 없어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 4장 7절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어둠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가라 할 때 물러갈 수밖에 없게 된 것이며, 또 역사해 봐야 그들은 결국 패배할 수밖에 없도록 된 것입니다.
적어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어둠의 역사는 패배할 수밖에 없도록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이걸 뜻하는 것이죠. 매우 중요하죠. 이것은 다시 말해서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 곧 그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 뭘 할 수밖에 없다?
승리.
승리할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1서 5장 4절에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저 주님만 열심히 따라가면 꼭 승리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믿으십시오. 세상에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어떤 어둠의 역사, 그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이제 예수님의 뜻대로만 따라가면 다 해결될 수밖에 없도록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게 인간의 눈에만 안 보일 뿐이지 다 사실입니다. 팩트예요. 팩트. 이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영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부활의 셋째 의미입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 환경이 너무너무 어렵고 참 어려워서 실감이 안 날 때가 있지만 절대로 절대로 믿으셔야만 하는 영적인 원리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게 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해서 주신 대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활의 넷째 의미로 들어갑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가 닥쳤습니까? 의학이 못 고치는 질병이 왔습니까? 아니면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는 어떤 무서운 환난이 임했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은 어둠의 영들이 하는 짓거리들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룰 어떤 귀한 뜻이 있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못한다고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이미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세상 불신자들과 똑같이 두려워하며 염려하면 절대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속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찌하든지 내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대가로 승리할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예수님께서 그토록 처참하게 고난당하시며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대가입니다. 사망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승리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의학으로 못 고치는 질병이 왔다고 해도, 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 병으로 나를 이제 데려가실 뜻이 아닌 한, 혹은 사도 바울처럼 가시로 일부러 주신 것이 아닌 한, 우리는 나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승리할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게 아니라 나에게 이런 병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여쭈어 보시고 그 뜻대로 순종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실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어느 기도원에서 한 달을 머무른 적이 있었어요. 그 앞자리에 중년의 부부가 있었는데 아내 되신 분이 나이가 이제 50이라고 해요. 그런데 위암과 자궁암으로 서울대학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으셨답니다. 그래서 식사도 전혀 못하시고 이제 물만 드시면서 자동 금식 하시면서 예배를 드리셨어요. 그러니 몰골이 말할 게 없지요. 예배도 그냥 거의 누워서 드리다시피 하고 끝나면 이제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내려오셔서 이제 안수기도 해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이 여자분은 결혼 전에는 착실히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었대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남편과 시댁에서 교회 다니는 거를 너무 싫어하는 바람에 그만 교회를 다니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그 뒤로는 하지 못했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이 50에 그러한 두 개의 암이 걸려서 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된 거죠. 자녀들을 하나도 결혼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 두 부부는 너무나 그 병에서 낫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랬는데 어느 날 아침에 이분이 일어나더니 어젯밤 꿈을 꿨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병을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너의 병을 고쳤느니라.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말라. 라는 음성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냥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면서 위로 아래로 초록 색깔의 물 같은 거를 이렇게 쏟더래요. 그리고는 하산해서 병원에를 다녀왔습니다. 암이 완전히 사라졌다라는 의사의 진단서를 가지고 다시 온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기막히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있어요. 드물지 않습니다. 몇 년 전에 새롭게 하소서에 출연한 박인선 집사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살았었어요. 나이 30 초반에 이제 어린 아이들이 있는 상태에서 유방암과 뼈암으로 사형 선고를 받으셨답니다. 누군가의 전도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매달리다가 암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고침을 받았어요. 기독교 방송 새롭게 하소서에 기도로 두 번의 암을 완치한 박인선 집사라는 제목의 동영상이 이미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어둠은 패배하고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기가 막힌 의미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마찬가지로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환난이 임했습니까?
저주 같은 무서운 재앙이 임했습니까? 요새 너무나 뉴스를 보니까 가슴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자살도 많고 부도도 그렇고 그냥 가정이 깨지고 너무 정말 마음이 아파요. 이럴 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좌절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십자가와 부활의 대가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승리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믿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하며 순종하며 열심히 따라가면 해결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신 승리의 선물이죠. 영적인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어요. 얼마 전 하나님의 품에 안기신 고 강영우 박사님을 아시죠? 강 박사님은 어려서 후천성 소아 녹내장을 앓으셨대요. 그런데 그 후 14살 때쯤에 축구를 하다가 축구공에 눈이 맞아서 두 눈이 완전히 실명을 하게 되었죠. 그때는 이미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여서 어머니께서 혼자서 어렵사리 자녀들을 키우고 계셨는데 아들이 소경이 되었다는 그 충격에 그만 뇌출혈로 쓰러져서 갑자기 숨을 거두셨답니다. 14살의 나이에 소경이 된 것만 해도 그냥 청천벽력이지 않겠어요. 얼마나 무섭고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런데 졸지에 고아까지 된 거죠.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고난이 또 여기서 끝나지를 <laughs> 않았어요. 갑자기 소녀 가장이 된 그의 누나가 동생들을 먹여 살리느라고 공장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만 예전에 우리나라가 가난했던 그 시절에는요, 공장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면서 착취를 당했습니까? 누나는 일하다가 쓰러져서 죽었는데 그 사인은 이제 과로사였답니다.
환난도 환난도 이 정도 되면 사람들은 대부분 목숨을 끊을 생각을 하게 되죠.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내 인생은 이 광영호 박사보다 더하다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아마 참으로 드물 것이라 생각됩니다. 너무 환난이 기가 막히니까 동네 사람들은 이 광영호 소년의 집을 보고 저주받은 집안 같다라고 이렇게 쑥덕거렸대요. 강영호 소년도 삶을 포기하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이 사실은 강영호 소년에게 온통 다 캄캄한 어둠 같은 그 환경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되어 그 빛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살하지 않고 동생들을 고아원으로 보냈고 자신은 숙식이 제공되는 맹인학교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그냥 내버려 두셨겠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룰 귀한 뜻이 있어서 그런 어려움을 허락하신 건데요. 그냥 허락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환난은 뜻없이 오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유익한 뜻이 있기 때문에 허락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석은옥이라는 신실한 믿음을 가진 숙명여대를 다니는, 그때 당시에 숙명여대 다녔다면 아주 인텔이잖아요. 그런 아가씨를 보내주셔서 강영호 소년을 돕게 하시더니 급기야 그와 결혼을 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이럴 때는 놀렐루야. <laughs> 놀렐루야입니다. 이런 일이 있어요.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는요. 아멘. 세상 사람들은 안 믿어지겠죠? <laughs> 어떻게 이런 인테리 여성이 나이 연하인 그 맹인 고아와 결혼을 하겠습니까?
강영우와 석은옥은 믿음으로 그냥 똘똘 뭉쳐서 온갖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미국으로 갔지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나요? 네, 강영우는 미국 피츠버그 대학에서 교육학 박사 학위를 받았고요. 교수 생활을 하시다가 조지 W 부시 대통령 때 미국 국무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분과 위원장, 즉 차관보가 되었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높은 지위에까지 오른 분이 아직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그 큰아들은 하버드 의대를 졸업하고 미국 최고의 안과 교수로 뽑혔다고 합니다. 또 둘째 아들은요, 오바마 대통령 상원 법사위 입법보좌관으로 미국 의회에 들어가더니 29세에 최연소 미상원 본회의 수석 보좌관으로 승진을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 박사님은 68세 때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나시면서 자신의 전 재산을 국제로터리재단 평화센터의 장학금으로 모두 다 기부하시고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이게 다 뉴스에 보도된 사실이지요. 아멘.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승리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요, 그 어떤 모진 환난도 강영호 박사 더한 사람 나와보라고 그러세요. 참 이렇게 엄청난 환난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인도하심 따라 열심히 따라가면 이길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어떤 질병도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요, 절망이라는 게 없어요. 환경이 절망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이건 속는 거예요. 절대로 예수님만 열심히 따라가면, 믿으면서도 내 뜻대로 하려고 그러고 그냥 내가 앞서서 이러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환경 보고 염려하지 마시고 주님이 하라는 대로만 열심히 따라가면 승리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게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원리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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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귀한 뜻이, 엄청난 뜻이 예수님의 부활에는 숨어 있는 것입니다.
단지 조건은 한 가지, 내 뜻대로 하지 말고 주님만 열심히 따라가십시다. 이거 중요하지요? 아멘. 아무쪼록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이 동영상을 꼭 전달해 주시기 바래요. 우린 그저 신앙생활하면서도 내 문제에만 자꾸 신경을 쓰고 주변에 고통받는 이웃들이 있는데도 별로 신경을 써주지 못하는 게 우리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죠. 이거 하나님께서 무척 싫어하시는 죄입니다.